투명 교정 장치 기업 그래피의 투자 포인트. 그래피는 3D 프린팅 기술과 형상기억 소재를 융합, 차세대 교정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상상인증권은 매수 의견과 목표 주가 32,000원을 제시하며 그래피의 성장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핵심 투자 포인트는 독보적인 SMA 기술력입니다. SCI급 논문 70편 이상 20만 건의 임상 결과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또한 글로벌 시장 공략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미국, 중국, 일본, 유럽 등에서 파트너십을 확대하며 해외 매출 비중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특히 50억 원 규모의 pre IPO 투자 유치를 통해 미국 현지 법인 설립 및 생산 설비 구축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비록 특정 대기업의 직접 투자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시리즈 A부터 pre IPO까지 꾸준한 투자 유치는 그래피의 기술 경쟁력을 입증합니다. 다만 단기적 주가 변동성과 부채 비율은 투자 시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하지만 혁신적인 기술력과 글로벌 시장 확장 전략을 고려할 때 그래피는 매력적인 투자 대상임에 분명합니다.